사주에 반안살이라는 게 있어. 직위나 명예, 또 뭐 권력, 권위 그런 자리에 오를 수 있는 살. 이 살이 발복이 되면 정말 높은 자리에 앉아서 사람들을 다스리고 이끌어가고 자기의 명예는 올라가 있고.
음. 그럼 사주에 반안살 있는지는 어떻게 알아요, 선생님?
내가 가르쳐줘야지.
네, 알려주세요, 선생님.
음. 자, 열두 띠 중에서 보면은
선생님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대원사 맷돌할매입니다.
선생님, 살 중에 좀 좋은 살 없을까요?
음.
예를 들어서 그런 살 없을까요, 선생님?
음.
명예로운 살.
하, 명예로운 사람 뭐 열심히 노력해야지 명예가 생기는 거 아니겠어? 어, 하지만 이 사주에는 이제 살이 여러 가지 있잖아.
그죠? 네.
어, 좋은 살도 있고 지금 얘기하신 것처럼 나쁜 살도 많이 있어요.
음.
음, 근데 오늘의 주제가 뭐 좋은 살 얘기인데 사주에 반안살이라는 게 있어.
네. 반안살이요?
반안살. 어, 어, 음.
오. 그게 어떤 거예요, 선생님?
한마디로 얘기해서 말 안장에 올라타 있다.
높은 데 있다.
그렇지. 그 위에 앉아가지고 어, 출세, 명예, 돈, 막 승진, 뭐 합격운 이런 게 좋은 사람이야. 어, 쉽게 말하면 직위나 명예, 또 뭐 권력, 권위 그런 자리에 오를 수 있는 살. 이 살이 발복이 되면 정말 높은 자리에 앉아서 사람들을 다스리고 이끌어가고 자기의 명예는 올라가 있고.
음. 뭐 조심해야 될 거 있나요? 이런 살 들은 사람들?
음, 물론 조심할 게 있지.
네.
반안살에 들어있어서 이런 출세길이나 승진이나 합격이나 권력이나 금전 재물은 다 좋은 거는 좋지만, 근데 이 사람이 조심해야 되는 것이 허영심, 자만심, 음, 이런 것 때문에 아 좋은 자리에 올라가고 낙마라는 거야.
자만심? 음.
그래서 그런 게 이제 망신살에 뻗친 거지 한마디로.
음.
어, 올라갈 때는 잘 올라가가지고 그, 그야말로 이 자기 좋은 살이 받쳐줬잖아. 그 명예와 권위를 같이 금전까지 재물까지 다 누리고 있는데 그 인간이 한치 앞을 모르고 그런 그릇된 짓을 했기 때문에 낙마수가 떨어지는 거지. 말에서 떨어지는 거야. 한마디로 말에서 떨어진다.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좀 화려한 것도 좋아하고 꾸미는 것도 좋아하고, 또 이런 사람들은 주위에 보면 비서가 있어. 또 수행원이 있어.
어. 운전기사.
그렇지. 응.
음.
그러니까 자기가 굳이 운전 안 해도 돼. 그래서 차를 타는 거를 좋아해. 걷질 않아.
아.
자연히 주위가 환경이 자기를 보필해 줄 사람이 있기 때문에.
네. 음.
음.
그럼 이분들은 자수성가할 수도 있나요, 선생님?
개 중에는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자수성가해서 이 반안살을 거머쥔 사람도 없잖아 있지. 어떤 상황에서도 지혜롭게 해치는 걸 잘해요. 그 다음에 또 주위에 인복도 있단 말이지. 주위에 인복이 많아서 도와주는 사람이 많다.
음.
음.
근데 그러면은 여자 사주에 반안살이 있으면요?
음.
그렇지. 여자 사주 반안살이면 치마 돌려 여자지 남자의 사주라 그래 흔히. 이 사람들은 사회생활을 굉장히 잘하지. 커리어우먼들이 주로 많아. 높은 지위에 남자들을 거느려. 그래서 여자한테 이 반안살에 들으면은 이제 말은 좀 그렇지만 대장부감이라고 그래.
아, 음,
생긴 것만 여자지 아주 대장부감이라고 그래. 음, 음.
음. 남자가 반안살이 있을 경우에는 막 권력을 뭐 휘두르겠네요.
권위와 권력을 잘 휘두르기만 해야 되는데 거기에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과부하 걸리는 수가 있어.
아,
이런 사람들은 가정생활에 좀 소홀히 할 수 있거든.
아, 와이프가 피곤하겠네요.
음. 조심해야지.
그럼 사주에 반안살 있는지는 어떻게 알아요, 선생님?
내가 가르쳐줘야지.
네, 알려주세요, 선생님.
음. 자, 열두 띠 중에서 보면은 뭐 돼지, 토끼, 양띠, 해묘, 미띠가 있다.
네.
어, 이 사람들은 이 반안살에 있는 방향이 있어. 이게 동남향이야. 동남향.
음,
동남향에 있는 귀인과 동남향에 있는 어떤 설정된 목적, 그런 것이 나를 도와주는 거지. 음, 음, 음.
어,
그 다음 이제 사유축. 이 반안살이 서북향에서 발복이 되거든. 그러니까 이거는 신축년에 그런 것이 아니라 평생 그런 거예요.
음,
서쪽과 북쪽 사이의 방향에서 이 반안이 불어온단 말이야.
네. 음,
음. 그래서 출세하고 능력 발휘하고 그런 거고. 신자진생. 어, 이분들은 동북 방향이지. 동북 방향에서 반안살이 불어오는데 단 조심해야 될 거는 천살과 반안살의 방향을 같이 봐야 되는 거야.
아,
음, 음, 음. 범띠 말띠 개띠?
네.
이분들은 당연히 서남관이지.
음,
거기가 반안이야. 단 조심해야 될 거는 천살 방향하고 반안살 방향을 같이 살펴야 돼. 하나 더 팁을 준다면 천살 방향하고 반안살 방향을 잘 살핀 후에 뭐 침대, 책상 그 방향으로 하면 큰 도움이 되지.
네. 출세하겠네요.
출세길이 열려버려.